이쪽 안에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 시간이 되었으므로 어, 이십육 년도 전주시 장로연합회 어, 신년 예배 및 하례회를 하기에 앞서 어, 긴급 동의로 우리 장로님들께 허락을 좀 받겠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우리 안호영 국회의원 사모님이신 우리 김명숙 권사님, 진안 제일교회 안수 집사님으로 계시는 안호영 집사님의 사모님 되시는 김명숙 권사님께서 어, 어제부터 저한테 전화가 이렇게 주셨어요. 어, 혹시 실례가 안 되면 잠깐 인사해도 되겠느냐. 그래서 제가 우리 몇몇 전회장님들한테 허락을 받고 이렇게 오늘 모셨는데 잠깐 인사할 수 있는 시간을 드려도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권사님 잠깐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마이크는 안 잡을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장로님들 이렇게 인사 올리겠습니다. 저도 아니 와서 보니까 저는 어릴 때는 지금은 진안 제일교회 섬기고요. 어렸을 때는 남성교회 또 저희 사촌 동생이에요. 또 사촌 동생 오랜만에 만났는데 장로님이 김연호 장로님이 거기 계셔가지고 아, 깜짝 놀랐어요. 김연호가 우리 연호가 여기 있어가지고 아무쪼록 오늘 또 신년 한 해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저도 성경 통독으로 또 이번 한 해를 또 맞이하고 있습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들 되십시오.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기회가 있으면
예, 예. 장로님, 우리 누나 안호영, 매형, 매형, 안호영 국회의원.
자, 그러면은 어, 진행을 빨리 하기 위해서 우리 이제 연락은 특별하게 드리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어, 연결 연결해서 찾아오신 분들이 계시는데 어차피 우리 도를 위하고 시를 위해서 어, 봉사하시고 어, 이렇게 솔선수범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와서 인사를 하신다고 하는데 우리 좀 잠깐 인사만 할 수 있는 시간을 드려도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우리 일부 경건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로의 자리는 판단의 자리가 아니요, 높임을 받는 자리가 아니요, 무릎 꿇는 자라 말씀하시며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라는 주님의 말씀 따라 전주시 장로연합회 장로님들이 연합하여 신년 예배 및 하례회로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오니 한량없는 은혜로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원하옵나이다. 다같이 찬송 구 장 일 절과 사 절 다같이 부르겠습니다. 하늘에 가득 찬 영광의 하나님, 온 땅에 충만한 존귀하신 하나님, 생명과 빛으로 지혜와 권능으로 언제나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주 앞에 나올 때 우리 마음 기쁘고 그 말씀 힘내어 새 희망이 솟는다. 고난도 슬픔도 이기게 하옵시고 영원에 잇대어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의 자랑과 기쁨 생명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은 전 회장님이시며 이수의 회장님이신 이준선 장로님께서 인도, 기, 기도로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전주시 장로회를 사랑해 주셔서 또한 연합회 모임을 갖게 해주시고 오늘 이십육 년도 새해 신년 감사 예배와 하례를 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리옵나이다. 사랑하는 장로님들에게 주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시고 늘 성령님 동행하여 주옵시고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장로님들이 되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며 하나님만 기쁘게 해드릴 수 있는 장로님들 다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장로님들 하는 사업에 복을 주시고 자녀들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 장로님들이 에녹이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한 것처럼 늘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줄 수 있는 장로님들 다 되어줄 수 있도록 주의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옵시고 장로님을 통하여 교회가 부흥되며 장로님을 통하여 전주시가 부흥되는 귀한 은혜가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회장님 유희성 장로님에게 은혜를 주셔서 이십육 조 장로를 잘 이끌어가고 임원들이 협력하여 우리 하나님께 기뻐함을 드릴 수 있는 귀한 회장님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마치는 시까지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는 귀한 하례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감사합니다. 다 같이 말씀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까지를 같이 보겠습니다. 유인물에 있습니다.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아멘. 오늘 그 말씀은 특별히 없고요. 유인물 맨 앞장에 보시면 어, 신년 예배 및 하례 밑에 표어가 있습니다. 전주시 장로연합회 이십육 년도 표어입니다. 함께 웃고 함께 우는 공동체라고 표어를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우리 장로님들 가정이나 교회나 또 연합회나 어느 곳에서나 모이는데 힘쓰며 모여서 경건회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고 친목을 다질 때 옆에 사람이 누군지도 모르고 또 옆에 사람이 무슨 일을 당했을 때 남의 일이다 생각하고 불 건너, 어, 물 건너 불구경하듯이 하기보다는 관심을 갖고 좀 더 챙기고 한 번 더 인사할 수 있는 우리 전주시 장로회 장로연합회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렇게 표어를 정했고 오늘 말씀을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 말씀으로 정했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장로님들 한 해 동안 즐거운 일들만 생기고 기쁜 일들만 생기고 또 건강하여서 우리 삼월 초에는 실행위원회 모임이 있을 것이고 사월 말에는 또 봄 소풍이 있을 것입니다. 또 유월 달에는 또 부흥회가 있을 건데, 어, 오늘은 신년 하례회로 십분의 일 참석하시는 걸로 알고 나중에는 더 많은 인원이 참석할 수 있도록 우리 임원님들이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말씀에 은혜 받으시기 바라고 주기도문으로 경건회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였듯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총무님이신 김연호 장로님께서 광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추운 날씨 가운데도 이렇게 신년 하례회에 이렇게 많은 장로님이 참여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올 한 해 강건한 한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저 광고는 하나 있어요. 우리 회장님이 오늘 작은 선물을 준비하셨어요. 천일염인데 식사 끝나고 가실 때 하나씩 가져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추가로 어, 이 선물은 주문해서 이렇게 나온 것이고요. 우리 말씀처럼 세상의 빛과 소금이 <laughs> 되라 이렇게 하신 것처럼 우리 장로님들 소금과 같은 삶을 살고 계시는데 이거 함초 어, 천일염으로 정말 좋은 것이거든요. 그 대신 양이 좀 적은데 빨리 쓰시고 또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제 이 시간에는 어, 인사 시간입니다. 우리 모두 옆 사람을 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음은 우리 저기 이십육 년도를 우리 장로님들을 섬길 수 있는 우리 임원들 앞으로 잠깐 나오셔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수박 밑으로?
네, 그치. 이렇게 보이게.
아,
잘 보이게.
자, 차렷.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네, 한 번만 봐주시죠.
잠시만요.
회장님 가운데로 오세요. 회장님 가운데로.
조금만 더 이쪽으로 붙어주십시오. 자, 이쪽으로 전, 전체적으로 조금만 이쪽으로.
네, 오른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예, 더 붙으세요.
현수막 아래, 현수막 아래.
더 이렇게.
차렷.
가까이 붙어요.
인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파이팅 한 번만 해주십시오. 네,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저기 그래도 그 우리 이모님들 처음 뵈니까 자기소개는 이름은 알아야 할 거 아닌가 해서 교회하고 이름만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저는 회장 전성교회를 섬기고 있는 유희성 장로입니다.
예, 저는 부회장 전주 시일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진옥 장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는 서신제일교회 섬기고 있는 박종훈 수석 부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저는 서기로 섬기고 있는 동인교회 박병래 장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총무로 섬기고 있는 전주 남성.
제가 전화드리고 가끔 좀 귀찮게 하겠습니다. 어, 예은교회를 섬기고 있고 송천동 전안균 장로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전주 평화동에 있는 양무리교회를 섬기고 있는 회의록서기 김덕한 장로입니다. 한 해 동안 잘 섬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부회장으로 섬기고 있고요. 전주 목양감리교회 김영록 장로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서곡예람교회 장순식 장로입니다. 감사로 섬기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전주 성도교회입니다. 정용일 장로입니다. 부회록서기로 섬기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전주 안디옥교회 서승원 장로입니다. 부회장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저는 전주 동부교회를 섬기고 있는 송문호 장로입니다. 이번에 부회장으로, 부회장으로 섬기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육 년도 어, 부회장으로 섬기라고 어, 해주신 전주 남성교회 유철 장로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 네, 자리로 앉아주시고요. 어, 이 시간에는 그동안에 전주시 장로연합회가 있기까지 정말 애써주시고 어, 기도해주신 우리 전 회장님들 어, 자리에서 잠깐 일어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와주셨는데 정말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전 회장님들이 있기에 우리 전주시 장로연합회가 오늘날까지 있는데 앞으로 더욱더 잘 섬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 같이 어, 인사를 하실 때 우리도 같이 일어서서 인사드리면 어떨까요? 같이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혹시 제가 특별히 인사드려야 할 분 혹시 오셨나요? 아, 이 시간에는 전주시 장로연합회 실행위원으로 처음으로 어, 오신 분들 계십니다. 그분들 혹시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우리 저기 방송국에서 어, 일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지금 서 계신데 그분들도 다 회원이십니다. 네. 아예 우리 김, 김종남 장로님. 자, 우리 잘 모르는데 어, 이분들을 위해서 혹시 소개할까요? 시, 시간이 오 분 남았으니까. 어느 교회 누구라고?
막내, 막내입니다. 막내 김종남 장로입니다. 전주 서문교회를 섬기고 있는데요. 서문교회는 어, 제가, 저, 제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저는 사공일공삼일 다시 일오삼공삼일팔로 나갑니다. 천구백사십 년 시월 삼십일일생입니다. 그러니까 팔십육입니다. 나이가. 감사합니다.
저는 전주 시온성교회에 시무하고 있는 한인규 장로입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저는 전주 신산교회를 섬기고 있는 박경원 장로입니다. 크리스찬 전북으로 봉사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구티비 본부장입니다. 정혜연 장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씨티에스 호남 총국장도 찬영입니다. 전주 재현교회 섬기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자기소개를 하시고 싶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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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원태 장로님, 예, 장로님. 네, 사실은 오늘 이창승 장로님도 오시기로 했는데요. 아직 오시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창승 장로님 일 대 회장님이시니까 인사 말씀 드리려고 했는데 아직 안 오셨고 이 대 회장님이신 태평성결교회 김원태 장로님 이렇게 오랜만에 오셨거든요. 아직 제가 전화드리니까 건강하셔서 뭐 뛰어오시다시피 하셨는데 어, 감사드리고 어, 이렇게 한, 한 말씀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유희성 장로님이 전화를 여러 번 했어요, 저한테. 그래서 제가 초창기에 연합회 회장을 이끌었기 때문에 아는 사람들이 전혀 모르고 있다가 못 나간다고 내가 그랬어요. 그런데 오늘 또 와보니까 아는 사람이 없어. 제가 원형 일거 초창기에 했기 때문에. 근데 앞으로 어, 시간이 있으면 꼭 참석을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에, 후배 장로님들, 제가 나이가 지금 팔십구예요. 어, 근데 내일 모레 먼저 내일이면 뭐 구십 세인데 그렇게 오래됐습니다. 그러니까 또 나오면 좀 인사 좀 같이 해주시고, 이거 알아야 내가 인사를 하지. 오늘 또 여기 와보니까 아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한 사람도. 예, 그러니까 앞으로 참석하면 하고, 그리고 우리 김수현 장로 내가 아끼는 후배, 여기 우리 예, 장로님, 예, 예, 강창기 장로님, 그리고 우리 성결교단의 후배 장로들입니다. 예, 참고하시고 건강들 하시고 새해 하시는 일 기도로서 하나님 또 잘 이루어드리고 가정의 은혜와 평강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또 굿티비, 크리스찬, 뭐 씨티에스, 씨비에스 이렇게 오셔서 어, 인터뷰 해주시는데 너무 감사를 드리고, 어, 다음에는 모두 모두 한 해 동안 건강하여서 우리 김은태 장로님 구십 세 될 때까지도 뛰어오셨듯이 우리 전부 다, 어, 건강할 수 있기를 간절히 비는 마음으로, 어, 마치겠습니다. 이상. 이제부터는, 어, 식사를 가장 맛있게 드셔야 소화도 잘 된다고 하니까 맛있는 식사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